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예, 예. 네, 그렇게 하죠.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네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시키면 해야죠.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비열한 놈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아이씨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알아들었다.
무슨 일이죠?
사신이 두렵지 않나? 간다. 간다. 망했다. 간다고. 중요한 일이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고 말고. 물론이지. 오, 예, 좋아. 난 못하는 게 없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괜찮군.
아,
말해봐라. 뭐야, 그게 다냐? 알아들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 간다고.
안 좋은 일인가요?
사신이 두렵지 않나? 간다. 간다니까. 그렇고 말고. 좋다. 하늘에서
준비되셨죠?
젠장 망했다.
말씀하시죠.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아싸, 쌈박하게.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쓸어버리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네. 예, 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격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쓸어버리겠어.
계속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네.
뭘 도와드릴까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해보자고요.
자유를 원하시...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예. 어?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다 쓸어버리겠어.
목적지 설정. 완벽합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태양보다 뜨겁게.
말씀하시오, 사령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야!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그렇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결됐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가 호출하셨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가 호출하셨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무슨 일이죠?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무슨 일이요?
한바탕 쓸어볼까?
부속 건물 완성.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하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한바탕 쓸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시오, 사령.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누가 호출하셨소? 전 함대 이동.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네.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그렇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연결됐소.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하죠.
누가 호출하셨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시오, 사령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연구를 마쳤습니다.
유령 작전 개시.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가 호출하셨소?
핵미사일 장전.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연구 완료.
전진. 유령 작전 개시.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누가 호출하셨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네. 예, 알았다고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채널 이상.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네.
유령 작전 개시. 대기 중. 문제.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아이씨고.
말씀하십시오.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연구를 마쳤습니다.
야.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유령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가 호출하셨소?
핵미사일이 준비됐습니다.
전진.
아,
채널 이상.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명령 확인.
에이, 깜짝이야.
그건 간헐천 위에 지어야 합니다.
라저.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대상 말씀하십시오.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
누가 호출하셨소? 항로설.
대기 중. 가고 있습니다. 요원 이동 중. 그렇게 하죠.
핵미사일이 준비됐습니다.
무슨 일이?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아, 없어. 함정이다.
유령 작전 개시.
베스핀 간헐천이 말라버렸습니다.